마음 깊이 들을 수 있는 바로 이 코로나, 네, 이거 계속 들어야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 김장훈 씨를 좋아하는 이유, 김장훈 씨를 무서워하는 이유가 같습니다.
네. <laughs> 무서워.
애청자 여러분, 김장훈 씨를 좋아하는 이유는 무서워하는 이유와 같다는 걸로 이해가 안 되시죠? 김, 어, 김장훈 씨는 아니 말뿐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무섭습니다.
뭘까요? 응? 네. <laughs>
그리고 말뿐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좋아하는 겁니다. 이게 좋아하는 이유하고 무서워하는 이유가 같은 거예요.
아,
말하면은 그냥 해요. 돈도 내. 지금 제가 여러분이 아시는 것 외에도 수없이 뭐 몇만 원, 몇십만 원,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쓸 수 없는 많은 선후배들한테 도움도 주고, 뭐 꿔주는 게 아니야. 뭐 나중에 잘 되면 줘. 이런 걸로 다 주고, 어려운 사람 다 도와주고, 여기저기 연결해서 취업시켜주고 뭐하고, 이게 굉장히 많아요. 이건 밝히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김장훈 씨가 막 그렇게 하는 걸로 또 욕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.
없어.
아니 있었어요.
그러면은 없다가도 해.
예, 그러니까 있었는데 근데 그렇게 욕하시면 안 됩니다.
네, 그 무왕의 서동요처럼 없다 없다.
이건 제가 산 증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전부 사실도 아니고 욕한 사람은 죄 받아요. 큰일 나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무슨 제 좋아하는 이유지만 또 무서워하는 이유는 내가 한번 갈게. 그럼 보통 사람은 안 와. 근데 이분은 와 있어. 꼭 와. 내가 한번 할게. 지금 지금 시장 콘서트 얘기했잖아요. 두 번 해주시기로 했어요. 큰, 큰 데랑 또 작은 데 하나. 지금 그것도 그러니까 이런 거 약속도 해주시고 그럼 또 와. 이 오늘 방송도 약속을 했었어요.
가야죠, 가야죠.
방송 중에. 그래서 오신 거예요.
아, 얼마나 후회했는지 진짜.
아니 그러니까 뭘 이게 말한 대로 다 백, 진짜 이렇게 한다는 자체. 원래 성격이 그러셨죠?
네. 아, 그 생각해보니까 대구가 메르스 때도 완전히 직격탄을 맞았었어.
예. 음.
제가 네 번인가 세 번을 갔네요.
대구 가줘야 돼.
서문시장이랑 거기 생각나 유민이네 집이라는 식당이 있어서 시장 안에 거기를 감염자가 거쳐갔다고 해서 다 해소가 됐는데 손님들이 안 와서 제가 유민이네 집 식당을 가서 시장 안에 동네 어르신들 다 모여서 술을 마셨어요.
대구 가줘야 돼. 있어, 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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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렸죠.
예.
어, 아무 상관없다. 그래서 사실 그때 정말 보람된 게 한 군 지역을 세 번, 네 번씩 갔거든요.
예. 예.
계속 에스엔에스 올리고 해서 백 퍼센트 복구가 됐어요.
예.
그때 제목이 반평 콘서트였어요. 돈 많이 쓰지 말고 스피커 두 개 마이크 하나만 딱 놓고 반평짜리 무대만 있으면, 그리고 이제 청년들 막 모여서 한 천 명씩 와서 시장 통해서 이제 공연하는데, 아, 저는 그 공연이 제 인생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
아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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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당시.
그 저기 뭐야 아까 얘기 다시 시작하는데요.
네.
예, 두릅에서 끝났어요.
아, 두릅, 두릅. 예.
자, 저 농수산물도 장사를 하시고 직거래 하신다는 얘기잖아요.
네. 그리고 이제 한방으로 만든 게 제 강아지 또 키우거든요.
아, 잠깐만.
예.
먹는 얘기는 하면 안 되는데요.
왜?
뭐, 무슨 어떤 얘기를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?
아, 개를 먹는 게 아니라 개를 먹으면 개한테 먹이는 거죠.
예, 예. 아, 그렇죠.
아, 깜짝, 에이, 진짜 이 사람이 요즘 아유, 저 개, 강아지를 제가 삼월일에 키운다니까요.
아, 나 깜짝 놀랐어요. 예, 예. 예, 예. 예.
그 전에 키키.
예, 예.
저 이런,
저, 저는 개를 존경하고 살아요. 예, 그런데.
이런 말하면 사짜 같지만 제가 개 치유 은사를 타고난 사람이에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죽어가는 게 다 살렸어요, 제가.
예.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개한테 한약을 먹여?
그래서 한 방으로 나온 뼈 튼튼 이런. 근데 아니, 근데 제가 왜, 왜 하니까 이걸 먹여봤는데 우리 애가 쓸개골 탈구라 이게 다 나은 거예요.
아, 개, 강아지용으로? 사람이 아니라?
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이거 내가 팔게.
참, 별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그러니까 별의별 사업을 다 하시고 또 의류하시고.
의류.